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패션 유튜버 미누입니다. 네, 오늘은 원래 제가 신발 이제 컨텐츠를 하려 했는데, 아, 엄마가 제 신발을 신고 와가지고 지금 준비 다 했는데 그걸 이제 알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음, 저의 옷장을 한번 보여드릴 생각입니다. 재미없어도 끝까지 봐주세요, 여러분. 그럼 바로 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칸, 첫 번째 칸은 일단 반팔, 그리고 뭐 베스트, 뭐 반팔 셔츠 이런 거 있고, 사실 반팔이 저쪽 안방에 더 있는데 여름이 이제 끝났으니까 대부분은 좀 넣어놨습니다. 네. 그리고 여기는 뭐 긴팔, 긴팔 같은 거 이제 있죠. 이렇게 여기도 바로 위에 긴팔이 있고, 뭐 후드티, 여기는 뭐 셔츠 이런 게 다 들어있습니다. 셔츠가, 셔츠를 제가 좀 좋아해서 셔츠가 좀 많았는데 요즘에는 좀 안 입는 거는 버렸어요, 좀 많이. 네, 다음 바지입니다. 바지는 좀 맨 왼쪽 칸이 이제 뭐 슬랙스 있고, 이쪽에 살짝 블랙진 들어있고, 여기에도 이제 다른 색깔의 슬랙스가 있고, 바지 밑에 청바지 이런 식으로 쭉 돼 있는데 이게 다 지금 겹쳐 있어요. 네, 겹쳐 있고, 그리고 바지가 이게 사실 끝이 아닙니다. 또 이런 식으로 또 쌓여 있어요. 저희 끝까지. 그리고 사실 제가 사놓고 한 번도 안 입어본 것도 되게 많아요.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바지를 제가 좀 되게 좋아해가지고 안 입는 바지도 저기 안방에 있죠. 그 밑에는 양말 있죠. 저는 웬만하면 흰색이랑 검은색 양말밖에 안 신어요. 어우, 네, 그 다음에 이제 위칸 청자켓. 네, 청자켓 보이시죠? 청자켓 따따, 뭐 그냥 기본 자켓 같은 것도 있고, 블레이저, 바람막이 뭐 등등등등등등 가죽 자켓 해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제 방인데 평소에 급할 때 네, 기본 옷, 옷들이 널려 있습니다. 빨리 입고 나가야 될 때 옷들이 여기 걸려 있어요. 이 깔깔이는 그냥 가끔 좀 추울 때 네, 입는 용이고, 그 다음 바로 이제 모자입니다. 모자. 네, 모자 좀 많죠? 모자 좀 징그러울 수도 있는데 모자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음. 가상 뭐 이런 식으로 패딩 등등등등 뭐 이런 식으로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아, 그다음에 이렇게 잘 안 보이네. 이거 신발이에요, 신발. 보이시면 이렇게 신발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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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다 나열돼 있죠. 네. 신발을 좀 더 모아야 되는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좀 많이, 많이 안 신는 신발들이 좀 많아요, 사실 이쪽에.
저 스베누는 진짜 와, 옛날에 혹해가지고 샀는데 극혐이죠. 예. 스베누 관계자 안 계시죠? 제 영상에 가끔 출연하는 쟤, 얘가 푸들이고 얘보다 형이에요. 같은 연도에 태어났는데 좀 더 빨리 태어났죠. 귀찮게 하는데 둘이 잘 노는 것 같아요, 그래도. 네, 이상으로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저의 옷장을 좀 보여드렸는데, 이제 겨울이 아예 오면은 저 옷장을 다 열어가지고 그땐 싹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 영상 한 일 분 나오려나 진짜 안타깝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, 여러분. 제가 지금 시험 기간이라서 영상을 좀 업로드를 많이 못하는데 빨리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시험 잘 보세요, 여러분. 바이.